종합부동산세가 아니라 종합부작용세라 불러야 마땅합니다. 종부세는 서울의 일부 부자들만 내는 부자세라는 얘기도 옛말이 되었습니다. 종부세 부담이 전국으로 확산되며 비서울 종부세 납부 대상이 절반 가까이 차지했습니다. 세종은 대상자가 세 배 폭증했고 충북은 세액이 아홉 배나 폭증했습니다. 종부세 폭탄이 떨어진 이유가 국민 중에 부동산 투기꾼이 늘어서인지 오롯이 이 정권이 대한민국 전국 방방곡곡 집값을 안 올려놓은 곳이 없어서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종부세 대상자 중 상당수가 평범한 월급쟁이들입니다. 부모님 모시려고 이주택을 가진 사람, 세금 납부 여력이 없는 은퇴자, 고령자 등 투기와 상관없는 사람들마저 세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종합부동산세가 아니라 종합부작용세라고 부르는 게 마땅합니다. 당장 부동산 커뮤니티에 세입자에게 세부담을 지우겠다는 게시글이 쏟아집니다. 전세 대란과 월세 난민 사태는 이미 심각한 상, 사, 상태입니다. 높은 대출 규제로 유주택, 무주택 국민들 모두가 주거비용 부담으로 고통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일방적 임대료 인상은 쉽지 않을 것이라며 손 놓고 관망만 하고 있습니다. 여당은 한술 더 떠 국민 구십팔 대 이로 편가르기에 앞장서고 고자산가들의 명예세라며 갈라치기 합니다. 이런 와중에 이재명 후보는 국토보유세를 들고 나와 불난 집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토지 보유 상위 십 퍼센트에 못 들면서 반대하는 것은 악성 언론과 부패 정치 세력에 놀아나는 바보짓이라는 선동까지 했습니다. 이미 전 국민이 부동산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중입니다. 현행 보유세의 두 배 규모를 걷겠다는 국토보유세는 부작용도 두 배 확산시킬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여론조사에서 이 후보의 국토보유세가 적절하다는 응답자는 삼십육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고 윤석열 후보의 종부세 개편을 선택한 응답자는 오십삼 점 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국민이 부동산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선 종부세 개편을 통해 급격한 보유세 부담 증가를 해소해야 합니다. 또한 양도소득세 세율 인하로 주택거래를 활성화시키는 등 부동산 정책 전반을 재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